내가 저럴 줄 알았어, 의구야.
아니, 저를 두 방에 죽이시길래 아, 센 줄 알았는데 아, 의외로 또 딜이 들어가갖고 뭐 해볼만 하네요. 헉? 카다였어? 카다였어? 아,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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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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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씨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. 777! 잘 들으라고. 어! 통제 5번 방까지 풀어. 아! 아! 아. 그만 좀 해! 미친놈아! 아. 야. 아, 우리 삼장님, 삼장님 안녕하십니까? 야, 여기 뭐 많다. 야, 아, 경험치 26,000. 아, 10마리만 잡으면 26만이야. 남들보다 빠르게 10마리 잡으면 되는 거잖아.
죄송해요. 미녀양 죽여서 적대된 듯요.
아이고, 우리 멍뿔님께서 미녀양을 죽여가지고 적대인 줄 알고 죽였다고 그러면서 또 10,000원 후원까지. 아유, 제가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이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이 볼마우스여가지고. 예? 그럼 다시 이제 지간 가도 되는 부분입니까? 아니야, 이제 안 죽일 거야. 이제 안 죽일 거예요. 적대인 줄 알았대요. 예. 자, 그러면 저 이거, 아, 안 되겠다. 이거 내일 짜증난다 진짜. 아니, 이게 사람 캐릭이냐? 내가 무슨 뭐 테스터 캐릭이야 뭐야. 아, 또 왜? 야, 이제 59레벨이 친다. 야, 미쳤다. 야, 야, 자존심 상한. 이제 59레벨이. 일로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아, 이리 와. 이리 와. 뒤졌다. 아이, 새끼야! 이 자식아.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, 새끼야. 부캐 갖고 오면, 부캐 가지고 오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, 이 새끼야. 까불지 마라. 봐줄 거라 생각했나? 봐줄 거라 생각했나, 이 새끼야.
안 나가야지. <laughs> 안 나가야지. 안 나가야지. 자, 건강검진. 건강검진 메시지 주시면 할게요. 아직 메시지가 안 왔네요. 고독한 게임러 검색, 아니. 친추에 고독 123 쳐가지고 친추 주시면 됩니다. 형, 요즘 오줌에서 거품이 나와요. 당뇨인가요? <laughs> 아니, 그걸 나한테 물어, 씨. 아, 미녀양님 진짜, 야, 불독이다. 한번 물면 안 놓는다. <laughs> 아니, 미녀양님, 야, 지독하네. 한번 물면 절대 안 놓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건드렸네요. 야, 씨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우리 또 적대야?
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.
아, 내가 이겼, 야, 내가 이겼는데. 야, 내가 이겼는데. <laughs> 내가 이겼는데. <laughs> 야, 내가. 야, 뭔데, 이거. <laughs> 내가 선빵 맞았는데도 내가 이긴 거잖아, 방금. 니코님, 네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좀 세요. <laughs> 아, 제가 좀 셉니다. 약할 줄 알았죠. 나 진겨. 예.